인류의 다른 일에 대해서는 그것이 역사든 과학이든 문명이든 음악이든 미술이든 경제든 민주주의든 인권이든 인류의 다른 일에 대해서는 하나님이 전념하신다든가 애쓰신다는 성경 구절이 없지만 인류의 영혼을 구원하는 일에 대해서는 하나님이 약속하셨고 직접 이루셨고 당신이 뛰어드셨고 그리고 당신이 지도하십니다. 하나님은 인류의 다른 어떤 일에 당신의 이름까지 걸고 뛰어든 적이 없는데 인류의 영혼을 구원하는 일만큼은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이 당신의 이름을 걸고 당신의 영광을 걸고 동참하십니다.